오늘은 당뇨성 족부궤양, 당뇨발에 대한 고압산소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당뇨성 족부궤양, 당뇨발, 고압산소 치료에 대한 근거와 효과입니다. 고압산소 치료, Hyperbaric Oxygen Therapy, 에이치비오티는 당뇨성 족부궤양 치료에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고압 환경에서 백 퍼센트 산소를 흡입하여 체내 산소 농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고압산소 치료의 근거와 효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근거, 산소 공급 증가. 고압산소 치료는 혈액과 조직 내 산소 농도를 높여 저산소 상태를 개선합니다. 이는 상처 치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관 생성 촉진. 고압산소 치료는 신생 혈관 생성을 촉진하여 혈액 공급을 개선합니다. 이는 상처 부위로의 영양과 산소 공급을 증가시켜 치유를 돕습니다. 면역 기능 향상. 고압산소 치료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감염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과, 상처 치유 촉진. 고압산소 치료는 상처 치유 속도를 높여 당뇨성 족부궤양의 회복을 촉진합니다. 염증 완화. 고압산소 치료는 염증을 줄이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절단 위험 감소. 고압산소 치료는 상처 치유를 촉진하여 절단의 필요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이미 미국과 유럽 등 여러 선진국에서 당뇨성 족부궤양 치료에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당뇨성 족부궤양에 대한 고압산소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저희 미소퀸의원 진료 시에는 사전 예약이 필수이며 주치의가 발행한 진료 의뢰서나 진단서를 가지고 내원하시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